신내림 할 때 왜 누가 오셨네, 누가 오셨네, 누구예요?
누구냐고? 누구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 저는 솔직히 저희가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치. 신이라 하면 다 대부분이 누구라고 생각을 할까?
여기 위에서 내려오시는 분, 응.
하늘의 신? 하늘의 신이 하나야 둘이야?
많겠죠.
그쵸.
엄청. 어.
그리고 그 하늘에 있는 신들이 다 인간 세상에 다 내려오면 그 신들이 너무 부족해. 그지? 예를 들어서 <laughs> 천지신명이 계셔.
응, 응.
천지신명이 인간 세상에 다 어떻게 내려와. 무당들이 수많을 텐데.
그쵸.
근데 그 천지신명의 명패를 받은 우리 조상신이, 우리 조상에서 신내림 받는 사람들이 보통 그냥 이런 신들이 막 오는 게 아니고 내 조상신이 오는 거예요.
응. 아, 내 위에 조상님들이.
그렇죠. 조상님들이 다 신이 되는 게 아니라 조상님들도 돌아가시고 나면 어느 일정 기간을 거쳐서 그 다음에 명패라는 걸 받아.
응.
인간 세상처럼 공부를 하겠죠.
응. 응.
공부를 해서 명패를 받아. 그래서 만약에 우리 할아버지가 뭐 이게 풍수를 보는 그런 명패를 받았어.
아. 응.
그럼 풍수지리도사 할아버지로 명패를 잡겠죠? 그럼 그분이 이제 그분의 원력을 따라서 오는 거야.
어. 아.
그러면 명패라는 것이 약간 뭐 자격증이나
음, 음. 그렇지. 인간 세상으로 말하면 막 박사학위.
아.
그쵸.
석박사를 따고 내려오시는군요.
석박사를 따야 돼. 그냥 초등학교만 나와갖고 내려오면 그 무슨 원력이 있겠어.
어.
조금 아는 지식 갖고. 근데 그렇게 내려오는 거는 그냥 보통 조상신인데 조상에서도 그냥 조상으로 봐요.
아, 그냥 조상님, 그냥 조상님.
그쵸. 왜냐하면 그냥 다 닦지 못한 조상이라 그래.
음. 예.
근데 그게 인간 위에 그 위의 세계에서도 그 절차를 거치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 인간 세상으로 말하면 박사학위야. 박사학위 정도는 받아야 그 분야의 최고라고 할 수 있잖아.
음.
그 최고의 명패를 갖고 와야 인간 세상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 대학을 들어가야 돼.
그쵸, 그쵸. 응.
그럼 학자, 어쨌든 학자 대감으로 명패를 받아올 거 아니야.
응.
그러면 대학 들어가야 되는 게 어떻게 들여보내줄 거야.
아, 그쵸.
그 정도의 원력이 있어야 얘 학교 들어가는 게 문 열어주고 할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래서 그런 명패를 받아야 되는데 보통 신내림 받는 사람들이 왜 가족들이 반대를 하는 경우 있잖아.
응.
왜 네가 신을 받아야 돼?
아. 응.
그 집안의 내력이야. 그 집안에서 예를 들어 불리던 신명이 있었어.
응.
내 우리 할머니가 막 무당이었다든지 우리 뭐 할아버지가 뭐 법사였다든지 스님이었다든지 그럼 불리던 신명이 모셨던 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아, 그쵸.
그분들도 또한 그분들의 조상신이 많아.
아.
그분들이 어디 가겠어.
내 세대한테 오죠.
불리다가 예를 들어서 그분이 돌아가셨어.
어.
그럼 이게 떠 있겠지.
예.
어디 자중할 곳이 없으니까.
아, 그쵸.
그러니까 대물림 된다는 얘기가 그 밑에 자손 중에 누군가를 또 찾아.
같이 나를 받들어 모시고 인간 세상을 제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는단 말이야. 그래서 신내림 받는 거는 대부분 나쁜 게 아니라 그 집안에 뭔가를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려고 명패를 받으신 신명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해야 할 일을 찾는 거야. 그래서 어느 자손을 선택을 해서 그 자손을 통해 내려와서 그 자손이 비는 만큼 이 신명들이 움직여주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왜 내가 신가물이라고 하는 사람 중에 제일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거, 왜 하필 나야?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왜 하필 진짜 그 사람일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집 팔남매인데 막내야 내가.
<laughs>
우리 집 기독교 집안이야. 왜 나야? 나는 몰랐지. 근데 우리 할머니도 장독당에다 모셔놓고 늘 빌던 분이고, 우리 아버지도 산당을 지어놓고 우리 엄마가 매일 그 떡을 지어서 매일마다 기도를 하셨던 분이래. 밤마다 가서. 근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일찍 돌아가셨어. 우리 아버지가 생각해도 왜 해필 나야 그랬겠지. 일찌감치 돌아가셔서 40대에. 그리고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힘드니까 다 버리고 교회로 가셨단 말이야. 우리 집이 뒤집어지기 시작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왜 팔남매 중에서 해필이면 나야. 근데 내가 신내림을 받아보니까 야, 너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신내림 받으라고 점지를 했어. 사주팔자인 거야. 그러니까 해필이면 나야 하지 말고 우리 집안 신에서 아, 정말 적당한 사람을 나를 선택했구나. 지금은 나는 그렇게 생각해. 감사하다. 나를 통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신내림 자체가 그냥 힘들다, 기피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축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네요.
그렇지. 축복이지. 왜냐하면 나한테 좋은 능력을 주신 거야. 그 능력을 가지고 돈벌이 하라 이거 아니야. 뭐 남 사기쳐라 이거 아니고 정말 그 좋은 능력을 가지고 진짜 어려운 사람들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 앞을 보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러면 그 능력을 주신 건데 얼마나 감사해. 축복이지.
쌤, 그럼 이거는 번외 질문.
응.
동자님들도 석박사를 따고 내려오시는 건가요?
그럼요. 동자신도 신이야. 함부로 보면 안 돼. 그래서 보통 무당들이 우리 동자가 우리 선녀가 막 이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항상 존대를 해줘야 돼. 왜? 엄연히 신이야. 어린 신이지만 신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 동자님, 우리 선녀님, 우리 동녀님.
그러면 동자님도 내 조상 중에 한 분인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원신에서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자연신에서.
아.
그리고 이제 나라신들 있잖아요.
네.
보통 그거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야. 임경업 장군님이 오셨네.
아, 뭐 장군님이 계시네, 뭐 이런 거.
우리 집에는 무슨 예, 그 장군님이 뭐 간호장군님이 계시네.
네.
우리 집에도 간호장군님 모시고 있지만 그런 분들이 한 분이잖아.
아, 그쵸.
근데 세상 많은 무속인들이 다 모시고 있어. 예를 들면 그러면 그 한 분이 그 많은 데를 다 다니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게 아니고 그분의 원력을 받아서 임경업 장군님의 원력을 받아서 우리 조상 중에 어떤 분이 그 명패를 잡은 거야.
그치, 그쵸.
우리 집에는 또 이순신 장군님 원력을 가지고 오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순신 장군님 모셔놨었는데 용장군님이란 말이야. 바다에서 가신 분.
아, 바다 장군.
우리 외삼촌이 바다에서 실제 장군님이셨어. 그래서 바다에서 돌아가셨단 말이야.
응.
지휘하시다가. 근데 그분이 이순신 장군님의 원력을 받아서 용장군님으로 들어오신 거지.
오.
근데 그렇죠.
그분들이 오시는 건 아니다.
대부분이 근데 우린 이순신 장군님이 오셨어. 그거는 잘못된 거고 이순신 장군님의 원력을 받아서 우리 조상신에서 그 명패를 받아오신 거야.
아, 그럼 이순신 장군님께서 이제 자격증을 주셔가지고 이분이 받고 내려오시는 거.
그렇죠. 그래, 내 원력을 받아 네가 이렇게 해라, 행해라.
아.
프랜차이즈네요.
그치. 맞아, 맞아. 딱 그러네. <laughs>